단체 프로필 바뀌었구나.
아, 맞다. 포즈가 바뀌었던데.
맞아, 그거 바뀌었어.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모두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Wow, wow, wow.
정말 오랜만에 단체 V LIVE.
단체
단체 라이브 오랜만이네요.
와우.
위버스 라이브.
네.
Yes, sir.
네.
진짜 오랜만이다.
컴포 리뷰 하라고 하시는데요?
네, 딱, 네, 그거 하려고 왔어요.
그거 하려고 왔어요.
그런 느낌, 이런 저런.
맞아요.
눈치가 많이
눈치가 빠르네.
많이 늘었네.
자, 이제 드디어 Make You Mine을
이게 컨셉 포토의 그거입니다.
그쵸.
Make You Mine. 이제 여기 이런 거 이제 나오고.
네. 가면 그리고
이거 여기.
그 와.
아, 근데 이 진흙이
저 때 진짜 힘들었어요.
진짜
와, 저 너무 추웠어요, 저날.
와, 저거 많은 사람의
이게 뭐였지? 무슨 곡물 무슨 곡물 뭐 그런
그거 숯하고
숯이었어요, 이거.
쑥 아니야, 쑥? 아니, 쑥이 아니야.
아니, 숯.
머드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미숫가루인가 뭔가.
숯이랑 뭐
아, 약간 뭐 가루였는데?
숯이랑 찹쌀.
아니야, 먹는 거였어.
찹쌀, 찹쌀.
아.
찹쌀이랑 숯을 섞어서 만든 머드였는데 이게
네. 이거 아시죠, 이거?
근데 이게 피부에 오래 이렇게 대고 있으면 뭐 난다?
제가 물에도 들어갔잖아요. 아, 그래요?
어.
맞아, 저 났어요.
그 내가 어디서 그 드라마인가 어디서 나왔는데 막 진흙탕에서 촬영을 하는데 거기에 다 오곡물을 넣어가지고 촬영해가지고 막
네.
먹을 수 있어요.
하면서 먹고 막 그런
엥?
진짜.
아, 그런 씬이 있었나?
그런 씬이 있었대요.
근데 이 물이 진짜 차가워.
진짜 저 그래갖고 이 촬영장에 샤워실이 있었는데 딱 뜨거운 물 하자마자 나갈 수가 없었어.
와. 근데 그 샤워실이 너무 좋았어. 너무 따뜻해가지고.
뜨거운 맞아.
와.
아,
아, 거기 좋아.
오, 진짜 나
거기서 뜨거운 물
씻은 거 진짜 한 5분만 씻었는데 한 30분 동안
막 30분 동안 바보같이 물 맞으면서 기분 좋게 하면서.
와, 근데 진짜 이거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아, 그때 진짜 너무
근데 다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맞아요.
그때도.
그래서 사진으로 들어가 보면은
다들 붓기 빠져. 이거는 이제 make 버전.
Make 오.
자,
오, 뭐
스누?
잠깐만, 손이 왜 이렇게 팔이 왜 이렇게 얇아?
이거는 뭐
이거 와,
팔토시야?
뭐 가죽인가요?
약간 그거 같아.
네, 장갑.
블레감.
저 코르셋이 진짜 힘들었어.
와, 코르셋이요.
저것 때문에 저녁을 굶었어요.
저 블러셔가 그 재영 어머니가 알려달라 했던 그 블러셔 아니에요?
맞아. <laughs> 아까 너무 웃겼네.
우리 한번 궁금한 게 참 오.
코르셋 진짜 되게 타이트하네.
It's me.
근데 전기톱이 진짜.
Here's Johnny.
와, 섬뜩하다 좀.
잘 나왔다.
정원이
전기톱 멋있다.
저 진짜 무거워요.
근데 머리 색이 되게 좀 특이하네.
머리 예쁜데?
저 때 보색 잘못해가지고.
아, 맞네.
근데 오히려 컨셉 잘 어울려.
<laughs> 보색이 잘못 먹었어.
좀 멋있는데?
오히려 컨셉 잘 어울려.
머리 스타일링도 예쁘네.
약간 제이 형 데뷔 초 머리색 같잖아요?
어, 그렇네.
근데 이건 진짜 톱이야?
자색 고구마 스타일.
찐 톱이었는데 약간 위험할까봐 배터리를 빼놨어요. 혹시나 이제 잘못 켜지면 어깨 갈리니까.
켜지면
약간 그 컨셉 만들어진 그건 것 같아.
페인트 이런 거 아니야?
체인소맨, 체인소.
체인소맨. 이건 누구 손이죠?
이건 니키가 다.
저요.
오, 별.
이것도
상처가.
그렇죠.
다 그거 한 건가요?
네, 그거 했어요.
전원근.
다 각자 컨셉 있잖아요.
오, 저 칼. 칼 누구 거예요?
저 단체, 저 단체.
칼은 누구의 소품이에요? 단체 소품. 오, 선우 형이다.
뭐야? 누구야?
<laughs>
어? 너무 행복해 보이는 거야.
선우야? 아.
어? 그림자놀이.
약간
아니
그림자가 되게 그거 같다.
트로피처럼 나오네.
오스카 그 상.
톱을 들고
그러니까
아,
막 행복해 하니까 진짜 사이코패스 같다.
오, 오.
오, 눈썹 이렇게 손으로 올린 거예요?
모르겠어. 나 그 기억이 잘 안 나.
눈썹이 살짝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렇게 살짝 눈으로 이렇게 올렸는데.
이게 진짜 그거라며.
진짜 나무에 있는 그 가시들을 하나하나 다 빼가지고 본드로 붙인 거야.
오, 너무 신기하다.
오, 저 그 찰흙을 이렇게 모양 낸 줄 알았어요.
뭐야? 아, 뭐, 옷이 뭐야?
오, 안에 맨살이네?
아니야.
네, 셔츠를 살짝 푼
아니야, 맨손
오, 약간 토르스
어.
이게 약간 그 고무 재질이지.
같다.
고무 실리콘?
아,
우와.
고무장갑 재질.
오, 이건 누구죠?
이게 누구지?
오,
이거 저예요.
뭐라 써 있는 거예요?
우와.
와.
Make mine?
와, 근데 진짜 그거 한 거 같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저 되게 신기해.
저희 메이크업 시장님이 아주
약간 그 장지인 것 같다.
와, 좀,
능력자십니다.
와.
와, 징그러워.
어우.
<laughs> 너무
철퇴.
어.
귀여운데? <laughs>
오, 볼티크.
철퇴를 들고 있네.
철퇴.
홈런볼 달라니까! 약간 이거 같은데?
뭐 홈런볼 여기 있는 거.
<laughs> 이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아니 약간 세균 키우는 사람 같은데?
엔진분들한테? 홈런볼 달라고.
세균맨, 세균맨.
세균맨 키우는 사람 같아.
<laughs>
저것도 약간 무거웠어.
강렬했어. 오.
오.
어,
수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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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갑. 오케이. 이거
오, 이건 희승이
이건
누구죠?
형이다.
누구지?
제이크 같은데?
아, 제이크 형인가?
나야? 어, 나다. 어, 나다.
아.
이거 너무 위험한, 이거 너무.
너무 두꺼운,
저 입술이 제이크다.
진짜 두툼하다.
와, 근데 입술 진짜 두툼하다.
와,
제가 좀 두툼해요.
제가 제이크 형 입술의 반이에요.
3인분 나오겠네.
아, 제가 절반이에요.
난 그거의 반이야.
2분의 1.
진짜 약간 애벌레 같아.
우와.
살짝.
약간
와, 왜 이렇게 두꺼워?
아이고야.
오.
빨리 좀.
어우,
Monster in mine, in me.
인미.
Monster in me. Monster in me.
마이요.
근데 그렇게 보여. 마인처럼 보여.
음.
내
근데 이게 수갑이,
이건 누구예요?
안에 괴물 있다.
아, 그, 제이크.
아, 이게 수갑이 아니었어요, 전.
아,
아, 몸?
허리에 같이 묶이는 수갑이었어요.
아, 이거 너야?
아, 우와, 그런 게 있어요?
야, 제이인 줄 알았어.
내가 머리 스타일이 제이 형이다.
어.
이건 제이 형이다.
이건 제이다.
음.
오. 오.
오, 많이 풀렀네.
어.
오.
오.
오. 살짝 너 이리 와봐, 이런 느낌?
오.
오.
초록색 눈.
오.
오?
에이?
어?
강아지.
다들 봐.
저건 누구 거야? 아니,
저건 누구 거야?
그거 제 거예요.
이제 한 명씩 나오다가, 오,
뭐야?
오, 하나.
오?
<laughs> 강아지?
저거 약간
어?
뭐야?
롤에서 나올 것 같아.
어?
오.
강아지 맞죠?
저건 누구 거야?
이게 진짜 아플 것 같아.
아, 진짜.
와, 저거 쇠 방망인가?
와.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죽나?
오, 렌즈.
오.
렌즈 뭐야? 끼는
그러니까 렌즈를 꼈는데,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검정 눈이잖아요.
이거는 근데 어떤 상황이었어?
그래서 이제 사람의 그거를 이제
네.
아, 낀다.
제가 탈바꿈하는 그런.
너 원래 눈이야 이거?
그러니까 렌즈를 끼는 거에 위에 렌즈 끼는 척 하는 거구나.
아니죠. 요것도 렌즈를 낀 건데, 예, 맞아요.
렌즈 위에 렌즈를 껴도 되나?
렌즈에 렌즈를 끼는
안 되지.
그런 말
안 되지.
안 돼요?
안 되지 않을까?
큰일 나.
근데 왜 렌즈를 껴?
그러니까 제가 그 뱀파 그거니까 이제 사람이
아니, <laughs> 이해를 못해 다들 왜.
너무 튀다.
되려고 이제 그걸 이게 하는 거죠.
그럼 지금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형은?
분장을 하는 거죠.
이거는?
아니 지금 여기서는 뱀파이어고
이때는? 아, 여기 뱀파이어.
이게 내면 그거니까.
사람으로 변장하기 위해서
아, 그런
아.
아, 그러니까 원래
검정 눈
컨셉.
컨셉인가 내가 뱀파이어인데
오, 미안해.
네.
예, 예, 예.
약간 미션 임파서블 같은 건가?
사람인 척 하려고 이제 검정색.
그죠.
그쵸, 그쵸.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나왔네요.
자. 오.
나는 이 구도가 좀
살짝 청순한데.
<laughs> 되게 폭력적이라 생각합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무슨 사진인지 한번 보여주세요.
그런 것 같아요.
폭력적인.
예.
폭력적인 구도.
폭력적인 구도.
폭력적인.
<laughs>
아, 겁나 웃기네.
근데 네.
아, 끝났네요.
야, 굉장히 엔진이,
끝났습니다. 이게 make version이었어.
폭력적이라기보다 좀 공격적인 그런 구도.
그쵸? 엔진이 놀랬던 컴포. 네,
Aggressive 하는.
Aggressive.
좋은 쪽으로. 네.
아, 예, 그거.
Aggressive.
자, 넥스트.
이게 you.
You.
예.
You.
Yeah, you.
오.
누구야 이거?
니키 아니야?
니키.
휘영이야? 아 니키.
정원.
오.
오, 좀 미치는데?
이때는 조금 저희가
잠깐만. 제이 형 되게 약간 범죄도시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냥 저런.
오, 뭐야, 우와.
오.
오.
누구야?
선우 형.
알아뇨.
아 나 제가 이거 여기 버전 애들 다, 아 나 다 못 알아보겠는데 지금?
근데 이거 조금 더 다르게 나왔어.
그런가?
뭐야?
어?
이건 알아보겠다.
잠깐만. 눈이 좀 가셨는데? 저때 피곤했나 보다.
취했나?
오, 어디 보는 거예요, 저때?
누굴 때려보니?
눈치 본다. 자기 자신. <laughs> 야, 자기 자신.
<laughs>
기어가기.
기어가기.
저기 보더콜리만 되는 자세거든요.
내기.
째려보기.
나.
헤매기.
이게 좀 무섭잖아요. 이게.
오, 우와.
멋있다.
약간 demon.
악마. 오, 오, 잠깐만, 멱살,
사냥인가 사냥?
이디언.
저거 뭐야? 목 왜 조르고 있었어요, 저때?
제이형
저때 목을 왜, 무슨 심경의 변화로?
서로 싸우는 컨셉.
왜 싸웠어요?
근데 왜 형은 맞고만 있어요?
선우가 마음에 안 들어.
약간, 아, 놔.
맞으라고 해가지고.
<laughs>
감독님의 디렉팅.
그만해, 그만해.
놔. 오, 이승, 오, 나.
오,
나.
오,
나
오,
피.
피.
맛있어.
오,
때렸어.
Damn.
역전당했어.
근데 진짜 폭력적이지 않아?
계속 싸우고 있어.
오, 외토.
오, 이거 약간 어떤 영화 장면이 있는데?
성훈.
아, 그 뮤비 그거 어떤, 아, 그 있는데 뮤비 장면 중에 해외 래퍼 뮤비.
어?
뭐 아무튼 넘어갈게요.
약간 홀리한.
외로워.
뿔,
뿔,
뿔.
늑대 소년,
거울,
Wolf hair.
울프컷,
뿔,
Wolf hair.
거울,
A lot of mirrors.
미어컷,
칼,
명중률
칼.
칼,
와, 칼 왜 이렇게 많아?
100만%.
오, 싸워.
<laughs>
Aim 쓰레기.
앉아,
앉아.
괴물.
괴물,
괴물,
제이,
늑대, 영화 스틸.
니키,
니키.
야, 이거 보여줘야겠다.
Oh my gosh.
약간
제이,
He's drunk.
렌즈가 좀 특이했던 것 같아, 이게.
근데 저때 얼굴 괜찮다.
정원,
유리 깨먹었어.
Probably he's drunk.
누구지?
선영 일상,
선우,
선우 일상.
칼로도 거울 보기.
Oh.
칼로도 거울 보기.
얘는
와, 근데 맞아요.
얘는 진짜 뭐로 다 봐, 그냥.
아, 근데 진짜 맞아요. 진짜 맞아요.
모든 걸로 봐, 거울을.
얘는 막 고여있는 물 같은 거 있으면 얼굴 들이대는 타입.
진짜 맞아요.
디즈니야?
제이,
제,
단체,
단체.
단체컷,
단체,
내기,
니키,
니키,
Shoulder open.
선우.
선우, 뿔, 희승형,
이승현,
형.
Oh,
쇼파, 끝.
나, 쇼파 편해서, 쇼파 되게
소파.
see-through arm.
푹신했어요, 저거.
근데 U의 살짝 비하인드 좀 얘기하자면은 이거 촬영할 때 살짝 컨셉이 좀 뭔가 제3자 뭔가 CCTV 시선의 그것도 좀 있었고, 그리고 살짝 영화 스틸컷처럼 찍어보자라는 그런
재밌네요.
맞아요.
경향이 되게 많았어요.
카메라 안 보고 많이 했죠.
되게 뭐 영화 스틸컷 느낌으로
아, 맞아요.
그러면 이제 마이.
했습니다. 마인.
오, 오, 이게 진짜 잘
오, 오,
Bloody wings.
올랐어.
Bloody wings.
3D.
이거 근데 합성 아니다요? 뒤에 이거 여러분?
Bloody wings too.
진짜?
아니,
아니야, 합성이잖아.
합성이야.
합성이잖아.
누가 봐도 합성이잖아.
가짜예요. 오, 어깨
아, 이런
오, 야, 근데
출혈.
합성이구나.
너무
우와.
아, 근데 진짜
리얼한데? 약간
아, 근데 잘했다.
잘했다.
그림자랑 약간
우와.
3D.
원근 그런.
원근법.
네.
역시 요즘 세상이 좋아졌어.
이런 거 우리 퓨퍼 때 옛날에 있었잖아.
먹물.
오징어 먹물.
기억나?
뭐지?
퓨퍼? 아닌가?
뭐 있었던 것 같아.
수산시장.
수산시장 바이.
오.
문어 잘못 건드렸어.
경매 중.
잠깐만.
오.
잠깐만.
하나 있어.
왜 이렇게 화났어?
왜 삐뚤어져?
<laughs>
이거 왜 삐뚤어져?
이거 뭐야? 저거 하면
그냥 안 건들게.
아,
오,
오, 야, 잘난다, 이거.
제이크.
손톱.
손톱, 맞다. 손톱도 붙였었지, 이때.
맞아.
잘 나왔는데?
와우.
오.
오.
샵셀.
오.
모두 축제.
와, 선우 형 갔었구나, 이때.
오, 제이크.
오.
와, 진짜 개.
제이크.
오, 뭐야?
뭐야?
야, 진짜 무서워, 이거.
저 너무 무서워.
와,
와, 너무 무서워.
잠깐만.
야, 진짜
이거 도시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워.
와, 이거는.
아, 근데 너무 추웠겠다.
아, 근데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근데 다들 이런 들어가지 않았어?
아, 너무 무서워.
네, 진짜
진짜 추웠어.
이게 진짜 좋았어.
추웠어요. 이게 추웠어요.
나 지금 이빨 떨고 있잖아.
아, 벌벌 떨면서 하지 않았어?
아, 추워 이러고 있어.
지금 입술 떨어질 것 같아, 거의.
오히려 연기가 잘 되는.
진짜 추웠어.
맞아.
제.
예.
제.
왕관.
희승.
파묘.
먹물.
어, 화났어.
오, 파란 남자 괜찮은데?
오, 오, 오,
어, 잘생겼는데?
정원.
오,
희승?
성훈이 형.
성훈.
니키.
어,
니키.
잠깐만.
와, 겁나 무서워 얘.
아니 이거 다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왔어? 왜 이렇게 다 무섭게 나왔어요?
아니 내가 빨간 조명이 좀
아, 공포영화 찍어.
너무 무섭게 나왔어.
눈이 너무 커.
그런가 봐.
아, 공포영화 찍었네.
와, 진짜 무섭다 너 생긴 게.
눈이
조직 보스 같아요.
제가 좀 생긴 게 무섭나 봐.
너무 크다.
아, 근데 원래 300안이 아닌데 여기서 300안이 되네.
야, 너 근데 진짜 야, 너 진짜 몸만.
근데 봐봐, 아니 봐봐, 이 눈동자에 비해서 하얀색 너무 많은데?
선우 형이 근데 원래
그러니까.
그게 300안이에요.
300원이에요.
아, 그게 300안?
그게 300원 아니에요?
네.
야, 근데 너 진짜 체격만 좀 키우면 악역할 수 있겠다.
아, 잠깐만, 내가 할게. 동시에 이렇게 동시에 하려니까 이게 안 되잖아.
동시에. 아이, 아이, 진짜.
아이 좀.
제야, 팝콘 좀.
아니 여기 만지는데 왜 같이 만지?
내가 하면은 얘가 얘기하고 왜?
그렇지 마. 아, 내가 야, 내가 할게.
아니 성격이 급했어요 지금. 마음이 급했어.
와, 진짜 추웠겠다. 진짜.
많이 들어갔네.
많이 들어갔네.
어, 정원.
Everyone.
아, 왜 저만 확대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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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어.
와, 뭐야?
잠깐만, 저때 피곤했어요. 눈 왜 이렇게
와, 손톱.
와, 눈, 와, 뭐야?
충혈됐어요? 눈이 많이 충혈되는데 이때?
눈이 아니라 눈 그 알이 충혈된 거야.
맞아.
동공이 충혈됐네.
저 손톱으로 찌른 것 같아.
손톱을 찌르.
목에 하트점.
하트.
하트 뿅뿅.
어우.
마인까지 봤습니다.
잘 나왔다.
아니 이거 엔진 분들도 같이 이 화면을 볼 수 있으면 재밌었을 텐데.
멋있다. 다 잘 나왔네 진짜.
아직 기술력이 그렇게까지.
네.
그 다음이 마인인가요? 세 번째가?
아, 마인 버전.
이건 뭐야?
아, 이거는 그냥
잠깐만.
비하인드.
뭐 비하인드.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빔 쏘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와, 근데 이렇게 조명 없이 보니까 그냥 다 거지 깡패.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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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형 근데 이거 다 공개된 거예요.
잠깐만.
형, 저희만 볼 수 있어요.
이거 다
아, 이미 공개됐다,
이게 공개됐다고?
이거
공개됐어.
맞다.
공개됐어요.
다.
이게 무슨 공개가 돼?
봐봐요. 아니 봐봐요, 봐봐요.
아니, 이게 어떻게 공개돼?
아니 형, 아니 형, 형, 아니 이거 없는 게 더 이상해요.
근데 공개된 건데? 없네.
없는데.
아니, 이게
없는 <laughs> 이상한데?
뭐가 없어.
근데 약간 몸이
아니,
아, 겁나 웃기다.
좋은데요?
몸이 좋은 게 아니라.
<laughs> 너무, 너무 미쳤다.
아,
아, 이때 기억난다.
아, 여기서 봐야겠다.
와, 근데 이게
<laughs>
없네. 안 보이네.
아, 여기선 내가 일부러 약간 이렇게 한 거야.
아, 여기 없네요. 아,
약간.
약간 이렇게 하면 안 보이네.
오케이.
오케이, 이런 게 있고요.
이런 게 있고요.
그다음에 그 엔진 버전.
아,
이 사진입니다.
네.
이거 맞다. 그 게임 그 얘기해도 되죠? 이거.
네.
이 플래시 게임 나온대요.
보여도 되나? 아, 이거다. 이 사진 나왔겠죠? 네.
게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대박이에요, 진짜. 퀄리티 대박입니다. Engine version
엔진 버전.
5, 23.
23, 23.
23살.
이때 실험실 컨셉.
오. 오, 정세영.
되게 이때 이게 마지막 날이었죠.
오, 나.
맞아요. 희승, 제이.
글씨.
왜?
아.
오케이. 1번.
1번.
정원.
뭐 걸렸습니다.
깜짝.
발각됐어요.
네.
숨고 있어요.
4번.
무서워요.
04년생.
긴장했어요.
잠깐만, 나 뭐.
딴 데 보고 있어.
대박.
잠깐만.
안 보이는데.
쟤 근데 잘생겼다.
잠깐만요. 조명 상실?
진짜 잘생겼는데? 잘 나왔다.
조명 상실?
어디 있었어요?
귀신인 연기 아니지?
수술대.
10년생. 와우, 걸렸습니다. 뭐? 잠깐만.
나왔다.
엥.
자연스러움, 자연스러움.
너무 너무 완벽해도 좀 그래. 현실감 없어.
오, 잠깐만.
누구야?
와, 선우 형 대박인데?
와, 진짜 선우 뭔가
이거는 현실감 좀 없다.
오, 감사합니다.
진짜 다른 사람처럼 나왔는데 뭔가?
아, 근데 지금 제가 머리 잘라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게.
아.
봐봐요.
지금이랑 너무.
자, 네, 잠깐만. 형, 저 봐봐요.
더 잘라. 근데 약간 콧구멍 살짝 벌렁했는데.
근데 긴 게 좀 나은 것 같긴 해요. 아, 하품 나오기 직전 찍은 것 같다.
아니야? 하품하기 직전에 찍은 것 같은데.
원래 조명 계속 보면 하품 나와요.
아, 그래?
네.
그러네, 지금.
아니, 앞에 사진 찍는데 누군가가 하품하면 이제 하품 없잖아.
오, 99년생.
제 약간 이거 했다.
그래도 우리 이 번호는 그때 템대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쓴다.
그니까 나 5번.
그러니까요.
이거 뭐 포토 스케치.
아, 지금 저희 엔진 버전 보고 있습니다.
아,
아, 맞아요.
아, 지금 엔진
너무 저희끼리만 얘기했네.
네.
버전 보고 있었습니다.
엔진 버전을 보면서 네 보고
신났네 저희끼리만.
와,
근데
지금은 이제 비하인드 씬을 보고 있는데
이제 퇴근 직전이었다. 이거 찍은 게.
아,
지금까지 다 우리만 보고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치.
지금 묶여 있죠 지금.
이제 엔진 직전에 봤을 때는 와, 오, 아, 이제 이러고.
아, 진짜 같이 보면 좋을 텐데.
엔진들은 우리가 뭐 보는지 아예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지금 마인 버전 비하인드.
비하인드 사진 보고 있어요. 네.
엔진 버전.
엔진이 미리 다 본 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아, 엔진 버전, 엔진 버전. 네, 다 나온 거예요 사실.
맞아요.
근데
팝콘은 어떤 맛인가요? 카라멜.
팝콘 카라멜 맛이에요.
다 봤어요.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우리 앞으로 나올 저희 promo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오늘 12시에 올라올 tracklist도 망관부.
망광부.
망관부 바이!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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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Thank you.
파이팅!
미니 육지.
열정!